이거 자체는 뜨네.
그럼 모타는 몇 볼트예요?
이거 자체는 뜨는데,
모타 디씨 모타예요?
음, 배터리만 줄이면, 배터리만 좀 줄이면 되겠네.
아,
이거 자체는 뜨는데. 디씨, 디씨 모터에 디씨.
디씨?
예. 근데 디씨인데 십이 볼트를 하니까 숨이 좀 딸려요.
아, 이게?
예.
그럼 몇 볼트로 돌려야 돼?
십육 볼트.
아, 십육 볼트.
예. 십육 볼트로 뜨니까 이제 완전히 편해요. 딱 맞아.
아, 아, 그래요?
예. 이게 만약에 이거 사더라도 이거 보시면 백삼, 백삼십, 백사십 와트가 써있잖아요.
네, 네.
백사십에 이거를 백팔십으로, 백팔십 써 있는 걸로.
아, 근데 이것도 어차피 중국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예, 알리.
음, 알리에서?
예, 알리인데 이, 이거, 이, 다른 거 필요 없고 요것만.
음, 디씨 에어 펌프.
예, 예, 이것만 백팔십으로.
이게 얼마 정도예요, 알리에서?
이게 백사십짜리가 이게 십이만 원, 십삼만 원?
그렇게 팍 비싸진 않네?
예.
근데 또 입에 무는 게 중요하잖아요.
입에 무는 것도 저것도, 어, 비슷, 오, 이게 보조가 있고 메인이 있어요.
응. 아,
근데 메인은 한 사오십만 원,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백만 원 막 그러고, 보조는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예, 예. 아, 그건 또 어디 가서 구입해요?
그것도 알리.
그것도 알리요?
예.
저런 건 이름을 알아야 검색을 하잖아요.
그냥 스노클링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나와요.
아, 그래요?
예. 잠수, 뭐, 잠수부 이런 식으로.
음, 호, 호스는 내가 편한 걸 쓰면 되고.
예. 호스는 상관없어요. 예, 이것도 지금 여기 호스 있잖아요. 이것도 어제 제가 막 한, 제가 이제 다이소 가서 이거 말고 또 있어요.
예,
줄 긴 거 이십 미터짜리 그걸 안 가져와서.
예,
이게 그거, 아, 이게 뭔지 아시죠?
예?
요거.
이거요?
예.
몰라요? 저는.
아, 그, 그거 집 청소할 때, 세차할 때 수도꼭지 꽂으면 이거 커지면 늘어났다 줄었다 늘어났다 줄었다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예.
그거예요.
아,
이게. 근데 이제 그것도 잘라가지고 이걸 낀 거죠.
제가 청소를 안 해봐가지고 몰라요.
티비 홈쇼핑에 많이 나왔죠.
아, 그래요?
예. 그 남의 집 빌라 같은데 막 쫙 해갖고 이거 길게 늘어나가지고 막 빌라 이렇게 물총으로 막 쏘잖아요.
음, 예, 음, 예,
그거.
음.
아니, 근데 어차피 sniping 하는 사람들은 이런 게 하나쯤 있어야 될 것 같아.
이제, 이제 이것도 쓰는 방식이 있어요. 이게 두 종류거든요.
예.
두 종류인데, 하나는 말 그대로 내가 입에 물어서 땡겨요.
예.
이게 공기가 밀잖아요.
아, 예.
여기서 공기가 밀면 내가 숨을 들여 마셔요.
예.
그러면 얘가 열려요. 첫 번째 방법은.
아,
이게 편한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이걸 열면 자, 안에가 이렇게 됐어요.
예.
스위치가. 그러면 야를 제껴요. 야를 얘를 제낀 다음에 야를 밀어, 밀어요. 이렇게 예.
아, 걸리게. 어, 항상 들어오게.
그러면 공기가 무한으로 계속 들어와요.
음,
공기가 계속 무한으로.
그 방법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 방법도.
예. 이게 물속에 들어가서 이제 들어가면 이제 어 압이 있잖아요.
예.
공기 압이. 그러면 여기서 빨 이게 들어 마셨다가 그 들어 마시는 순간 야가 열려요. 근데 여기에서 조금 부하가 걸려요. 살짝. 부하가 살짝. 그게 싫은 사람들은 이렇게 열, 열어놓고 쓰.
예. 열어놓고 쓰라고.
응, 무조건. 응.
그럼 공기가 계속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이제 계속 들어와요. 그냥 계속.
응.
음, 공기가 차잖아요. 그러면 이게 밸브가 열려요. 이 여기 안에.
아,
예, 공기가 차면 내가 공기 안 마시는데 공기 계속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 공기가 이리 나가요. 압이 여기 차기 때문에 자동으로 자동으로 나가요.
음. 감사합니다. 우리 대신님의 장비.
그래서
장비는 사금빨인데 저는 사금빨을 못 받아요. <laughs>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저도 장비는 사금빨인데 진짜 맨날 힐링만 하러 다니고 금부, 금 구하기 힘들어요, 진짜.
예. 아, 그래요. 저도 솔직히 금액 그렇게 욕심을 많이 내진 않아요. 왜? 영상 찍을 만큼만 주로 나오면 그냥 이렇게 하루 즐기고 무탈하게 집에 간다는 게 그게 좋은 거지, 사실.
그죠? 맞아요. 그러고,
대가리 쳐박고 하루 종일 이렇게 안 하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고 난 이제 사람들 만나고 대화하고 얘기하고 그게 좋은 거예요.
예.